네, 안녕하세요. 생계형 전업투자자입니다. 어, 현재 시간 오, 어, 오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 일 오전 열 시 십사 분입니다. 항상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모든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최근에는 제가 나스닥이나 선물 원자재 시황보다 돈의 흐름에 대해서 자주 설명을 드리는데 <clears throat> 오늘도 여전히 어, 이게 여러분들의 어, 시장 트렌드의 축이 변했다라는 것을 한번 설명드리고자 환율 및 음, 각국 통화 흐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저도 뭐 백 퍼센트 확신하는 건 아닙니다. 백 퍼센트 확신 없고 어, 본 내용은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참고 사항으로만 생각하시고 어, 제가 보는 관점에 있어서 아, 돈이 이렇게 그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 나 뭐 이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환율 변동성이 뭐 상당히 좀 심하게 보임, 보입니다. 그죠? 음, 일단 추세는 여전히 하락 추세입니다. 음, 추세는 하락 추세고 어, 쭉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하고 어, 반등하고 하락하고 반등하고 뭐 요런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뭐 속도의 차이지 어, 제가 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어, 코로나 이전 환율로 어, 최소한 뭐 이전에서 어, 레벨을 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음, 천이백칠십오 원 요 라인, 그리고 어, 더 많게는 어, 요 정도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봅니다. 천이백칠십오 원에서 천이백이십오 원 사이 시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게 보는 저의 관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어, 일단 물론 이 모든 게 미중 무역에 대해서 미중 관세, 음, 미중 무역 협상이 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 가지고 분위기는 달라질 겁니다. 음, 여러 가지 오늘 좀 복합적입니다. 이게 모든 경제가 이렇게 하나로 돌아갑니다. 이게 흐름을 한 번씩 돌아가시면, 돌아가면서 어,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이해하시기가 빠를 겁니다. 영상이 좀 길 수도 있는데 한번 차분하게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미국은 뭐 뭐니 뭐니 해도 어, 시장 지수랑 상관없이 가장 미국의 경제의 핵심은 재정 적자입니다. 그죠? 재정 적자의 핵심은 그죠? 관세를 얻어서 어, 미국의 어, 관세나 뭐 단순하게 우리가 이야기 지금 우리 원화가 빠지니까 플라자 합의 뭐 등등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는데, 재정 적자, 미국의 이 엄청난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미국 상품을 많이 팔아야 됩니다. 그죠? 미국 상품을 많이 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달러가 약세가 진행이 돼야 됩니다. 어, 지금 베센트 장관 같은 경우는 달러 약세를 만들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나머지 어, 트럼프의 주요 그 오른팔들은 다 달러 약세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달러 약세가 되면 상대적으로 어, 달러와 어, 음, 달러와 반대되는 국가들은 음, 원, 자국 통화 강세가 나와야 되죠. 그죠? 자국 통화 강세가. 예, 그 핵심이 그 중에서 어, 어디 쪽에서 가장 자국 통화가 강세가 나와야 어, 미국의 달러 약세가 진행이 빨라지고 혹은 어, 달러 약세, 아, 빨라지는 게 아니라 달러 약세 효과를 가장 볼 수 있냐면 중국이라는 나라입니다. 그죠? 근데 중국 위안화 지금 현재 살펴보시면 음, 위안화도 여전히 하락 추세입니다. 하락 추세이긴 하지만 뭐 엄청나게 달러 지수에 뭐 변동돼 가지고 그렇게 뭐 급하게 막 떨어지진 않습니다. 달러 위안화 최근 어 삼 개월 추세를 보면 어 뭐 요렇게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달러 위안화도 지금 보시면 고점에서 어 지금 막 칠 점 삼 위안에서 칠 점 일 위안 정도, 그죠? 어 일 위안 내외 이 이렇게 지금 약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아, 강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여기서 그러면 달러가 약세 진행은 빨라졌는데 위안화는 여전히 뭐 조금 이제 흘러가는 정도, 어, 많이 안 빠졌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자세히 잘 보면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어, 위안화는 외국인들이 외환 투자 혹은 외환 투기가 안 됩니다. 네, 정부에서 딱 고정해 가지고 반고정 환율제라 가지고 조금 뭐 풀어줬다고 해도 어, 잘 안 되죠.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엄청나게 좋은 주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가끔씩 국내 주식 테마주 보면 뒤에 우자 붙은 우선주 있죠. 그죠? 우선주. 막 한 번씩 좀 급등을 합니다. 막 이렇게 급등을. 근데 사고 싶어도 내가 십억이 있어도 이렇게 급등하고 호가 물량이 얇으면 천만 원도 투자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대신 투자하는 게 어딥니까? 그죠? 우선주 말고 그냥 본주를 투자하죠. 그죠? 본주는 유통량이 엄청나지만 이게 급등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쉽게 이야기하면 위안화 같은 경우는 음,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선주 급등 이걸 제가 설명을 드려서 좀 그런데 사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 삽니다. 위안화는 철저하게 정부의 관리하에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위안화 외국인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야, 달러가 약세가 진행될 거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돈이라는 게 어, 이동을 하지 않습니까? 뭘 가장 많이 샀냐? 그죠? 뭘 가장 많이 살 수밖에 없냐면 싱가포르 달러를 많이 삽니다. 어, 위안화 대신에 어, 가장 많이 매수하는 게 싱가포르 달러입니다. 왜냐면 중화권 나라고, 그죠?
싱가포르 달러를 어, 위안화 대차로 해서 많이 삽니다. 그냥 위-, 지금 현재 싱가포르 달러, 어, 기준으로 보시면 거의 이 보시, 십 년 기준으로 보시면 어떻습니까? 초강세입니다. 이게 십 년입니다. 십 년. 십 년 차트로 봤을 때. 오 년, 최근 오 년 이래로, 어, 코로나 이후 이렇게 급등하고 난 뒤에 지금 엄청나게 초강세입니다. 초강세. 거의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코로나 최고점에서 여기 이천이십삼 년 코로나 때 올라온 가격대에서 이렇게 초강세로 기존보다 훨씬 더 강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죠? 이번에 전저점 살짝 이탈, 지금 요 신호에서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돈이 일 차적으로, 음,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막 달러, 달러, 달러가 막 좋다 하지만 달러에서 돈은 분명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달러로, 싱가포르 달러 차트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러 대비 지금 엄청나게 강세가 나오고 있고 최근 몇 년 동안 보지 못한 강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투자가 많이 되는 나라가 호주입니다. 위안화 대신에 투자를 하는 게. 근데 호주는 지금 약간 원, 원자재, 어, 미국이랑, 어, 지금 경쟁 구도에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뭐 천연가스 엘엔지라든지. 예, 이런 호주는 지금 직접 투자가 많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원화입니다. 그러니까 위안화 대신에, 어, 투자할 수 있는, 위안화는 제가 말씀드렸죠. 위안화 대신에 투자할 수 있는 국가들은 싱가포르. 싱가포르는 지금 싱가포르 달러 강세가 거의 채, 몇 년 동안 최고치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국은 아직까지 뭐 요 밑에까지 싱가포르 달러 기준으로 따지면 지금 요 천이백오십 원에 와 있어야 되죠. 근데 아직 그 정도 수준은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지금 보이는 차트는 우리 원화 차트입니다. 이 정도까지 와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놀고 있어야 되겠죠. 싱가포르 달러 기준으로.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 경제나 이런 부분에 불확실성이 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음, 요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저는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봅니다. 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장기라는 표현이 뭐 몇 년이 걸리는 게 아니라 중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떨어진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달러의 약세를 유도했을 때 지금 미국의 득과 실이 있습니다. 자, 달러 약세를 유도했을 때, 어, 위안화가 강세가 나와야, 그죠? 위안화 강세가 나와야, 어, 달러 약세의 효과를 가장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왜? 중국에 수출하든, 뭐 어디 나라에, 다른 나라에, 어, 트럼프가 그렇게 좋아하는 엘엔지 수출하든, 그죠? 그, 하지만 위안화가, 어, 강세가 나와야 되고 중국에서 엘엔지를, 어, 수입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이제 미국 재정 적자에, 어, 줄일 수 있는 핵심입니다. 미국은 이쪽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일부 여론이 있겠지만, 자, 그러면 이제 위안화 대신에 싱가포르 달러가 이렇게 최고 강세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위안화는 천천히, 위안화가 만약에 급격하게 강세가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중국의 그 수많은 제조업들 다 작살납니다. 어, 이게 중국도 이제 이거를 기다, 작살을 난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중국의 제조업도 구조조정을 어, 필요한 거를 당연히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중국의 제조업에서, 중국의 제조업에서 서비스업 그리고 고부가, 고부가 가치 산업으로 넘어가려면 제조업 비중을 줄여야 됩니다. 이게 미국도 제조, 아, 중국도 제조업 비중을 줄이고는 싶은데 이게 위안화가 급격하게 떨어지면, 그죠? 중국의 수출 기업들, 그 우리가, 우리가 아는 기업들, 뭐 비와이디나, 그죠? 뭐 자동차 제조업 대표적이죠. 비와이디나 이런 큰 회사들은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음, 버틸 수 있고 견뎌낼 수 있지만 그 밖에 작은 기업들은 줄도산이 납니다. 위안화가 급격하게 강세가 나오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속도 조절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위안화가 강세가 진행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외국인 외환 투자자들은 어, 싱가포르 달러를 이렇게 사 들어온 겁니다. 무슨 흐름인지 이 여기까지 대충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기존에 다시 돌아가서 위안화 강세가 돌아 되고 원화 강세가 되면 당연히 국내 내수주들 위주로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은 예전에 제가 설명 여러 번 설명드렸다시피 어, 계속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국내 시장 흐름 보면 어, 수출주들은 그냥 박스입니다. 그죠? 뭐 나스닥이 올라가면 올라가고 내려가면 내려가고 뭐 관세한다면 올라가고 박스입니다. 국내 수출주들은. 하지만 어떻습니까? 국내 내수주들, 소비주들 천천히 우상향하고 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흐름을 봤을 때 과연 지금 내가 어, 투자를 어디 쪽으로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이제 국내, 저는 국내 주식을 뭐 제가 싱가포르 주식을 할 것도 아니고 어, 중국 주식 직접 투자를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까다롭고. 보통 중국에 직접 투자하려고 그러면 보통 이티에프를 많이 하죠. 그죠? 뭐 그런 흐름입니다. 이게 원화 같은 경우는 지금 확실하게 꺾였습니다. 이게 원화 같은 경우는 지금 확실하게 꺾였고 달러 지수가 이렇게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올라가긴 쉽진 않죠. 다만 이제 여기서 보이는 기술적으로 지금 단기적으로 보이는 요 자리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 자리가 그러니까 천삼백오십 원, 뭐 지금 가격대로 보면 천삼백사십 원인데 이 자리 무너지면 요 자리에서는 조금 비빌 수 있습니다. 비볐다가 이 자리 무너지면 이제 이렇게 이제 다이렉트로 역엔자로 음, 다이렉트로 기술적 분석으로 어, 이렇게 빠질 수가 있는 구조로 음, 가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지금 미국 주식 투자, 미국 주식 일단 다, 다, 어, 올라와 가지고 그나마 나스닥이 올라와서 괜찮은데 여기서부터 어, 나스닥이 만약에 횡보를 해버린다. 그죠? 고점 돌파하고 이렇게 치고 가지 못하고 이번 뭐 오늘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있지만 이렇게 횡보를 해버린다. 가만히 앉아서 어, 통화 가치로 인해서 말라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 달러 자산을, 달러 자산 투자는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야, 니 말처럼 그렇게 달러가 약세가 진행되고, 그죠? 달러가 약세가 진행되고 뭐 이렇게 되면 달러 미국이 가만히 있겠냐? 미국 달러 패권이, 그죠? 달러 패권 자체가 무너질 수가 있는데, 예, 물론, 물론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가 난놈이라는 게, 트럼프는 미리 사전 포석을 다 해놨습니다. 무슨 말이냐? 일단 첫 번째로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죠? 달러로 결제가 많이 돼야 됩니다. 그게 가장 많이 결제되는 게, 어, 석유죠, 그죠? 오펙에서 어, 사우디 빈살만이랑 트럼프랑 이제 이야기 다 했죠. 한때 바이든이랑 사이가 안 좋았을 때, 어, 오펙에서 위안화 결제를 할 수도 있다라고 언급까지 했습니다. 바이든하고 사이가 안 좋았을 때. 근데 그 이야기 지금 쏙 끼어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저는 이제 트럼프가 결국은 이 달러 약세로 인해서 달러 화폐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는 암호화폐 시장을 이용하고 있다고 봅니다. 이 결국에는 트럼프가 딱 하는 걸 보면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트럼프 임기 때는 화-, 암호화폐 시장으로 사기다, 페이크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근데 암호화폐 시장을 살리기, 뭐 살린다는 표현은 그렇고 암호화폐 시장을 이용해서 달러의 결제를 올린 겁니다. 이게 뭐냐면, 어, 스테이블 코인 있죠. 미국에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비트코인을 사든, 그죠? 뭐 이더리움을 사든 이 유에스디티로, 어, 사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일 달러 기준 일 유에스디티입니다. 그죠? 이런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 가지고 달러 결제 수요를 늘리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그 비트, 그 업비트랑 비트맥스 예전 거래량보다 확 줄었죠. 어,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업비트도 이용하고 비트맥스, 아, 비트, 비, 빗썸도 이용했지만 지금은 대다수 해외, 그죠? 해외 그거를 이용을 많이 합니다. 특히 선물 같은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죠. 이 해외 선물 주식을 하든 해외 그 주식 해외 코인을 사기 위해서 해외 계좌로 우리나라 돈 올려서 달러로 유에스디티로 바꿉니다. 그죠? 이게 결국 일 달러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유에스디티를 이용해서 달러 결제 수요를 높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러 패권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들 막 시장에서 달러 패권에 뭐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실제로 그 달러 지수가 뭔지는 아시죠? 각국 통화로 만들어 놓은, 음, 달러 지수가 있습니다. 달러 지수가 백, 이상 올라간 적이 우리 인생에 살면서 어, 몇 번 안 됩니다. 보통 달러 지수가 평균적으로 뭐 많이 떨어질 때는 칠십까지 떨어집니다. 그리고 팔십까지, 보통 팔십에서 놀았던 적이 더 많습니다. 이제 이제 구십, 백이 무너진 상황, 이제 살짝 무너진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떨어질 날이 많은 건지, 달러 지수가, 그죠? 올라갈 날이 많은 건지 여러분들 각자 판단하시겠지만 저는 떨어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단언컨대 어, 빠르면 우리나라 환율 이 자리는 반드시 무너진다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 자리 무너진다고 이 자리까지는 온다고 확신, 저 개인적으로는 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싱가포르 지수가, 싱가포르 달러가 지금 뭐 싱가포르 달러 기준으로 따지면 지금 요 위치에 와 있죠. 그죠? 아까 제가 잘못 설명드렸는데 싱가포르 달러 기준으로 따지면 지금 요 위치 이미 와 있습니다. 그죠? 그죠? 그러니까 국내 원화를 투자를 하시, 그 미국의 그 지수 추-, 추종하시는 분들은 미국 달러 막 이거 뭐 이거 다양한 거 보실 거 없고, 싱가포르 달러 매일 체크하시고, 그리고 위안화가 지금 꾸준히 천천히 빠지고 있지만 약세가 지속되는데 요 두 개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환율은 늦지만 후행성으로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요 가격대까지는 저는 한 번은 보고, 만약 싱가포르 달러 지금 가격 위치가 여기, 여기인데 여기서 이렇게 더 빠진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요 더 밑으로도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국내, 어, 미국 주식 투자하신 분 달러를 투자하실 때, 어, 반드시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한 달러 지수 역시, 음, 제가 여, 여러 번, 여러 번 전 설명드려서 생략하겠습니다. 미국 달러 지수를 월봉으로, 연봉으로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시면 백 이상 올라갔을 때가 몇 번 없습니다. 그죠? 천구백팔십육 년도인가 한번 올라갔고, 이천 년도에 아이티 버블 때 한번 올라갔습니다. 그 외에는 다 팔, 구십이었습니다. 팔, 구십. 근데 이번에는 코로나 이후에 백 이상 유지가 됐었죠. 그죠? 이 달러 지수가 백 이상 유지가 됐던 이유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그죠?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백신을 만들었죠. 코로나 백신을 만들었고, 테슬라 등 이 차전 테슬라 전기차의 어, 산업혁명 패러다임이 미국에서 나왔고, 그죠? 유행을 선도했고, 그리고 달러 지수가 빠지려고 할 때쯤에 에이아이가 들어왔습니다. 그죠? 에이아이가 들어와서 어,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에이아이 관련 주식들 다 급등을 시키면서 달러 수요를 자극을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자극이 됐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하면 바이든이 뒤로 돈을 풀어서 돈을 풀었고 그 돈들을 달러를 누가 사줬죠. 그죠? 사주면서 미국 시장이 이렇게 유지가 됐던 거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따지면. 그런데 이제 그래서 에이아이의 어, 이번 오늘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미국의 달러 지수를 백 이상을 항상 유지, 그러니까 그 과거에는 이렇게 백 이상, 백삼십 올라오고 중간에 이, 그 금융이 그 아이티 버블 때 이렇게 올라왔고, 그죠? 올라왔고, 그다음에 이번에 요 구간입니다. 이 백 구간에서 에이아이의 영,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나 뭐 수요는 늘어나겠지만 영업이익률이 떨어져 가지고 반도체 하드웨어 쪽에서 좀 크러쉬가 나온다. 그러면 미국 달러 지수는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 하시면 됩니다. 이게 설명이 제가 막 딱딱 뭐 이게 뭐 이 뭐 자료 같은 거 빡빡 보여주면서 하면 좋겠지만 제가 그럴 능력이 안 됩니다. 뭐 유튜버 초보고 또 그렇게 할 시간적 여유도 잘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음, 달러 투자를 하, 달러 자산을 투자를 하신다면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게 싱가폴 달러입니다. 왜? 위안화 대체, 그죠? 위안화 대체이기 때문에 달러 약세를, 미국의 자국 통화를 달러 약세를 유도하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결국 중국밖에 없습니다. 중국이 변해야 이 달러 약세 효과를 볼 수 있는 거고, 그래야 재정 적자가 의미 있게 줄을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중국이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우리 그 쉽게 이야기하면 그 진짜 그 미국, 일본 프라자 합의 해가지고 결국 미국이 재정 적자를 줄였습니까? 우, 꾸준히 멈춰오기는 멈췄지만 꾸준히 늘어났습니다. 결국 시장 개방, 중국 시장 개방이 달려있고, 그렇게 시-, 중국 시장이 개방되면 위안화 강세는 더욱더 가속화될 겁니다. 이게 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 베센트랑 트럼프가 맨날 중국 시장 개방을 하라 그러죠. 그죠? 지금 우리나라 달러 investing 게시판 보면, 어, 쉽게 이야기해서, 어, 달러 뭐 원화 우리 한국 망한다는 이야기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무슨 의미, 의미냐면 중국 시장을 개방을 하면 미국이 투자를 하겠다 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를 들면 중국에 시-, 주식이 있습니다. 중국 주식이 있는데 중국 사람들 이 주식을 잘 안 쳐다봅니다. 근데 미국이 시장 개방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이 회사에 투자를 하기 시작하고 같이 협업을 하기 시작하고 이 주식이 올라가게 되면 중국도 이 주식을 사기 시작할 겁니다. 중국 사람들도. 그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위안화 강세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죠? 위안화 강세. 근데 위안화 강세가 말 그대로 달러 대비 위안화 가치가 올라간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되면 중국 내수도 살고 자, 자연스럽게, 어, 중국의, 어, 무분별한 제조업도 정리가 되면서, 어, 산업의 패러다임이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저는 이 흐름이 이 흐름이 향후 몇 년 동안 지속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투자, 우리가 투자할 때, 어, 엄청난, 진짜 엄청난 기회가 지금 미국도 좋겠지만 엄청난 기회가 이쪽에서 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시장이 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국내 주식시장 의외로 강하죠. 그죠? 옛날과는 분위기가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의외로 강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흐름 잘 챙겨보시고 끝으로 음, 제가 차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내 주식시장 제가 여러 번 쇼츠에도 남겼지만 지금 최근 이상한 자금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조금 진하게 해서 어, 잘 안 보이시는 분들도 있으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고객 예탁금과 코스피 지수입니다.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이 흐름을 외국인들이 이렇게 빠져나가면, 외국인들이 항상 사면은 고객 예탁금은 늘어났습니다. 그죠? 빠지면 빠졌습니다. 이게 이제 과거 예전에는 지금은 안 나오지만 항상 똑같습니다. 외국인의 흐름과 이렇게 똑같이 동조했습니다. 최근에 고객 예탁금이 외국인들이 이렇게 빠짐에도 불구하고 불쑥불쑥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자금의 달러에서 자금의 전 세계로 흘러가는 흐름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이 흐름 잘 체크하시면서 제가 투자의 방향이 여러분들 사가지고 뭐 물론 나는 앞으로 오 년, 십 년 후를 보고 장기 투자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미국 주식 꾸준히 사시면 됩니다. 그냥 꾸준히 빠질 때 천천히 모아가시면 될 겁니다. 다만 내가 있는 돈을 잘 활용해서 이번에 승부를 보고 싶다라면 어, 미국보다는 어, 중국 쪽, 중국의 산업 패러다임의 변화, 그죠? 이쪽에 투자하시는 게 더 빠르지 않겠나. 그리고 제가 이전에 영상 올려드린 거 있죠. 어, 이제 모든 걸 바꿔야 된다. 내가 보는 투자 관점 모든 걸 바뀌어, 바꿔야 된다라고 했던 올려놓은 영상이 있었을 겁니다. 그걸 한번 챙겨보시면서 투자의 관점을 정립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상 시황글 남기겠습니다. 시황 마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